남부지방에 내린 집중호우로 엄청난 피해가 났습니다. 하룻밤새 사랑하는 가족과 집과 재산을 잃고 지역 전체가 물바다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백 밀리미터 이상 내린 지역이 여럿 있고 삼백 밀리미터 이상은 장성과 화순, 곡성 지역, 그리고 나주, 광주, 담양, 승주에는 사백 밀리미터 이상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호남 평야가 온통 물에 잠긴 형국이었습니다. 사흘 동안 계속해서 비가 쏟아진 지역도 많아 피해는 더욱 늘어났습니다. 특히 영산강의 제방이 터져 강이 범람하는 바람에 나주지방은 피해가 극심했습니다. 철로가 끊어지고 가축들도 설 땅을 잃었습니다. 나주 들녘이 탁류에 휩싸인 이 처절한 모습에서 우리는 결코 무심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는 즉각 재대책을 마련하고 수해 지역에 대한 중앙합동조사반을 편성해 현지 조사반과 병행해서 복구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항구적인 방제 대책과 관련해 영산강에 대해서는 오 개년 개발 계획을 세워 내년부터 추진하고, 상습 수해 하천에 대해서는 기존의 국토종합개발계획을 보완해서 항구적인 재대책을 연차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신속한 구조와 대응책이 따름으로 해서 피해를 줄이려고 노력했지만 일 년 농사를 망치고만 농민들의 아픈 마음을 무엇으로 달랠 수 있을지 알 길이 없습니다. 마치 하늘이 무너진 듯 쏟아붓는 장대비를 피하지 못해 아비규환의 공포 속에서 고스란히 수해를 당하고만 이 지역. 학교나 실내 체육관에 수용된 이재민들은 어처구니 없이 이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을 기도로서 달랬으며 거리로 나선 주민들도 많았습니다. 수해 이재민들을 위한 무료 진료봉사단도 바쁘게 움직이고 정부도 수해 지역의 수인성 전염병 예방을 위해 의료반을 집중 투입해 이재민에게 철저한 예방접종을 실시하는 한편 기동 방역반을 보내 살충, 살균 소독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태풍 주디가 상륙하면서 부산, 거제 등지에 폭우를 쏟아부었습니다. 부산에서는 대조동과 하단동, 사상공단, 거제동, 충무동, 영선동이 물에 잠겼으며 지하철 일부와 도로 이십여 곳이 두절되는 등 피해를 많이 냈습니다. 특히 부산 사상공단은 삼백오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로 물에 잠겨 공단 내 입주공장 이백구십육 개와 신평 장림동 일대 공장 등 모두 삼천이백 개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태풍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했는데도 폭우로 인한 침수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특히 사하구 장림동의 바위산이 무너져 산 밑에 있던 가옥들을 덮쳐 잠자던 세 가구 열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등 곳곳에서 산사태로 열네 명의 목숨을 잃거나 실종됐습니다. 낙동강 하구뚝이 넘쳐 김해평야도 물바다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까지나 슬퍼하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민관군이 합심해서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하늘의 비정만을 언제까지나 원망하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집중 폭우의 불가항력 아래서 발생한 수많은 이재민을 도우면서 수재 현장을 복구하는 일이야말로 무엇보다 시급한 일이었습니다. 물에 젖은 상품들 중에 뒷손질을 필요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황토물이 지나간 뒷자리를 깨끗이 청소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산사태로 막힌 도로도 보수했습니다. 군장병들의 지원을 받아 농경지를 정리했습니다. 쓰러진 벼를 일으켜 세우면서 농작물 피해를 줄여보려고 애썼습니다. 물에 젖은 곡식을 말리고 마늘과 고추도 햇볕에 말리면서 슬픔을 달래기도 했습니다.
이 년 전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이십이일에 집중호우가 쏟아진 부여 논산의 수해지구는 그 당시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온 국민의 정성으로 지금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피해가 없을 정도로 복구해 놓았습니다. 충청남도 논산군 성동면 삼성마을 오십팔 세대는 새로운 삶의 터전을 가꾸면서 도움받은 고마움을 보답하는 뜻으로 이번 홍수 피해 수재민을 돕는 성금을 맨 먼저 모으기도 했습니다. 신문사, 방송국 등 언론사를 중심으로 이재민을 돕기 위한 성금이 모아지고 대한적십자사를 중심으로 의연품도 모아서 보내고 있습니다. 재난당한 이웃을 돕는 동포의 발로가 놀랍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재극복의 국민의 결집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수재민의 아픔은 우리 모두의 아픔입니다. 수재민에게 사랑과 온정의 손길을 보냅시다.